어, 오늘은 주일이면서 동시에 크리스마스 전날입니다. 어, 왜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일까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어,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신약성경 어디에도, 뭐 구약도 마찬가지고, 어, 예수님 탄생하실, 그리스도가 오실 장소는 예고가 돼 있는데 예수님 탄생하신 날짜를 정확하게 기록해 놓은 구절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 초대교회 이 세기, 삼 세기 그 무렵 초대교회 교인들 사이에서는 예수님이 춘분 무렵인 삼월 이십오일쯤에 세상에 오셨다 하는 전승이 있는데, 여기서 세상에 오셨다 할 때 이 오셨다는 것은요, 태어났다 하는 뜻이 아니라 수태하는 의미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아기 낳으면 열 달, 열 달 하는데 실제로는 열 달에서 거의 한 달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홉 달 후 십이월 이십오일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것이라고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까지 발견된 초대교회 문서 중에서 삼백오십사 년에 발행된 연대기라는 문서가 있는데, 거기에서 예수님의 탄생일을 십이월 이십오일로 언급한 것이 아직까지는 가장 오래된 문서로 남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예수님 탄생 어간에 로마 제국의 지배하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로마 제국이 십이월 이십오일을 태양절이라는 큰 명절로 어, 지키고 있었는데, 이제 이 로마 제국이 우리 기독교를 국교로, 나라의 기도, 그 신앙으로 받아들이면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탄생을 이 태양절에 맞추었다 하는 그런 설명들이 우리 교회 역사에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은 아, 우리가 성경 속에서 유월절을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매우 정확한 날짜를 특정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성탄절은 앞에 말씀드린 대로 성경이나 또는 초대교회 문서 어디에도 명확하게 날짜를 규정해 놓은 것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정확한 날짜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예수님 탄생 일자, 날짜를 특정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이 신앙 고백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 할 때 여기서 이 성경에서 말씀은 예수님을 가리키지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어, 말씀해서 이 말씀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말씀이 누구이신지, 이렇게 말씀의 신분과 이 말씀의 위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에게 찾아오신 분은 말씀이시고, 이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리고 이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말씀이신 예수님은 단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찾아온 무슨 천사나 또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심부름꾼이나 하나님의 전령 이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라는 것이 성경들의 설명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야만 했을까요? 무슨 다급한 일이 있으셔서 천사나 다른 일꾼, 아니면 예수님 수하에 어떤 다른 영적인 존재들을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야만 했을까요? 저는 이 질문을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생각할 때 떠오르는 작가가 한 분이 있습니다. 일본의 매우 유명한 작가 중에 엔도 슈사쿠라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 사이에서는 침묵이라는 그 소설 때문에 아주 유명하지요. 어, 제가 공부 시간이나 또는 설교에 여러분에게 가끔 이 엔도 슈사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가 있는데, 저는요, 개인적으로 목회자로서 목회하면서 제 사명에 대해서 또는 제 사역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할 때, 아니면 제가 사역에 너무 지치고 힘들었을 때 이 책의 내용을 생각할 때가 아주 많습니다. 어, 코로나 전에도 우리 교회에서 수십 명의 성도들이 저와 함께 일본 규슈 지방의 그 기독교 유적지를 순례하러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우리 같이 간 분들 떠나기 전에 이 침묵이라는 책을 반드시 읽거나 때마침 또 영화로도 그때 개봉을 해서 침묵이라는 영화를 의무적으로 보고 같이 가시도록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도착지인 나가사키에 가서도 우리가 거기에서 나가사키 짬뽕 먹으러 가지 않았어요. 제일 먼저 간 곳이 바로 이 엔도 슈사쿠의 문학관을 먼저 찾아갔습니다.
어, 이 침묵이라는 소설은 역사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쓰인 소설인데 좀 길지만 그 내용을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어, 그 주, 그 주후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지금으로부터 한 오백 년, 육백 년 전에 어, 여러분 이 일본은요 막부 시대라고 하는데 어, 기독교의 선교가 완벽하게 금지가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독교 선교가 금지된 이 일본의 포르투갈 예수의 선교부의 선교사들이 마카오를 통해서 일본으로 밀입국해가지고 밀항해서 거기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겪는 수난과 고난 그리고 순교하는 과정들을 그린 작품이 이 침묵입니다. 이 침묵의 주인공이 로드리고라고 하는 신부인데, 사실 이 신부가 일본으로 가는 것은 앞서 파송된 페레이라라는 신부가 어, 현지에서 기독교를 배교했다는 소식이 들려서 이 배교한 주교 페레이라의 사건을 조사도 하고, 또 그리고 자신도 이 복음이 금지된 일본에 들어가서 선교사로 일을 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밀항을 하는 겁니다. 어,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신자들이 생기고 또 비밀리에 교회 공동체가 만들어졌겠죠. 그러면서도 언제 잡혀 죽을지 모르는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된 교인들 중에도 이 선교사를 신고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로드리고 신부는 자기보다 먼저 와서 복음을 전했던 선배 선교사들, 정말 그 신실한 믿음과 순교까지 각오한 선교사들이 일본 관원에게 붙잡힌 다음에는 고문을 이겨내지 못하고 주님을 부인하고 배교했다는 소식에 적잖이 실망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에게도 언젠가는 그런 고난의 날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마음으로 이제 예측을 하고, 자기는 이곳에서 어떤 고난이 와도 절대로 나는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 배교하지 않겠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 그렇게 매일매일 마음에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이 로드리고 신부도요, 결국에는 붙잡혀서 관원들에게 아주 모진 고문을 당하고 주님을 배교하라는 강요를 받습니다. 절대로 배교하지 않겠다고, 자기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다짐을 했지만 이 로드리고 신부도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주님을 부인합니다. 그런데 그 주님을 부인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교인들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선교사가 주님을 부인하는 그 고백을 하지 않으면 자기가 전도해서 만든 이 교회 교인들 전부를 함께 죽이겠다는 그런 협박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관원들이 요구하는 그 밖으로 드러나는 배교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로마 교회는 성화, 성물을 매우 신성시하기 때문에 성화나 성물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되지요. 그것을 향해서 침을 뱉거나 발로 밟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 관원들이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얼굴이 그려진 성화를 발로 밟고 지나가라고 명령을 내려요. 그것을 밟지 않고 버티면 자기가 죽든지 교인들이 죽는 거예요. 밟고 지나가면 주님을 배교한 증거로 인정을 해서 목숨을 살려주겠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로드리고 신부가 성화를 밟으라는 그 요구를 받습니다. 그리고 교인들을 살려야 한다는 그 순결한 마음 때문에 결국에는 성화를 밟아요. 그 장면을 엔도 슈사쿠는 책에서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그 내용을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성화에 나도 발을 놓았다. 그때 이 발도 움푹 들어간 그분의 얼굴 위에 있었다. 내가 수없이 생각했던 얼굴 위에, 산속에서 방황하고 있을 때 옥사에서 언제나 생각해내며 따뜻한 위로를 받았던 그분의 얼굴 위에, 인간이 생존해 있는 한 선과 아름다움 그 자체인 얼굴 위에, 그리고 평생을 사랑만을 베풀려고 했던 그분의 얼굴 위에, 그 얼굴은 지금 성화판의 나무 판자 속에서 닳고 패어버린, 그리고 슬픈 듯한 눈을 하고 이쪽을 보고 있다. 밟아도 좋다고 슬픈 듯한 눈빛으로 나에게 말했다. 밟아도 좋다. 네 발은 지금 아플 것이다. 오늘까지 나의 얼굴을 밟았던 인간들과 똑같이 아플 것이다. 하지만 그 발의 아픔만으로 이제는 충분하다. 나는 너희들의 그 아픔과 고통을 함께 나누겠다. 그것 때문에 나는 여기 있으니까. 어, 저는 이 책을 여러 번 읽었지만 지금 읽어드린 이 대목을 읽을 때면 여전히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밟히기 위해서 오신 그 사랑, 그 아픔, 이런 것들이 마음에 자꾸 새겨져서 눈물이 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배교한 그 로드리고 신부가 주님을 향해서 기도하듯 이렇게 말해요. 주여, 당신이 언제나 침묵하고 계시는 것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로드리고 신부에게 이렇게 음성을 들려주세요. 나는 침묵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다. 함께 고통을 나누고 있었을 뿐.
어, 이 로드리고 선교사는 이 대목에서 진정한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를 이제 깨닫는 거예요. 현실은 배교를 했지만 자기 심령은 주님과 이제 얼마나 깊은 관계를 맺게 되었는지 이것을 생각하면서 기쁨을 얻습니다. 그래서 엔도 슈사쿠는 이 소설의 마지막에 이렇게 썼습니다. 지금까지와는 아주 다른 형태로 그분을 사랑하고 있다. 내가 그 사랑을 알기 위해서는 오늘까지의 모든 시련이 필요했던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결코 침묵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 이러면서 책을 맺어요. 여러분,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대림절이고 또 성탄의 계절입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성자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그는, 즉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체시니까 하나님 자신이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왜 앞에서 여러분에게 물었던 질문을 다시 한다면 하나님이 왜 굳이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정말 낮고 비천한 이 환경 속으로 오셔야만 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은 메시아이며 주님이신 예수님이 왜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지를 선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앞에서 엔도 슈사쿠의 침묵을 좀 길게 소개했지요. 이 작품에서 엔도 슈사쿠는 예수님이 세상에 계시는 것을, 지금 여기에 계시는 것을 밟히기 위해서, 죄인인 우리 인간에게 밟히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에게 밟히기 위해서 존재하느니라. 그것이 로드리고를 통해서 들었던 주님의 음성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모두 죽습니다. 그래서 죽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살기 위해서 먹지요. 살기 위해서 일하고, 살기 위해서 관계를 맺고, 살기 위해서 자신의 힘을 기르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어느 누구가 나는 죽기 위해서 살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살기 위해서, 살려고, 더 잘 살아보려고 오늘 여기에 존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우리와 달리 이 땅에 죽기 위해서 오셨고요, 이 땅에서 인간에게 밟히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속담에 지렁이가 밟으면 어떻게 해요? 꿈틀하잖아요. 미물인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는데 우리 인간은요, 밟히는 걸 아주 싫어해요.
우리는 밟히지 않으려고 하고, 그래도 어쩌다가 누군가에게 밟히기만 한다면 발끈하고 나를 밟은 그 사람을 향해서 몇 배로 갚아주려고 대응하려고 애쓰는 게 이게 우리들의 본성이잖아요. 그러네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오시는 목적 자체가 살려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죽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오늘 읽은 성경 말씀 본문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면 어떤 모습을 하고 오실지를 미리 예언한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본문 속에서 오실 메시아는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오시고 또 고난을 받되 정말 수치스럽게 받을 것을 예언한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 묘사된 메시아의 모습들을 보세요. 먼저 이 절에 보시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다 했습니다. 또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보기에 별로 볼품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 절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산으로 나가서, 우리가 들로 나가서 아름드리 나무를 본다든지 아니면 땅에서 솟은 예쁜 들꽃 한 송이만 봐도 아, 예쁘다, 야, 멋지다 그러면서 우리가 감탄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오실 주님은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을 힘겹게 헤치고 나온 뿌리 같아서 모양도 안 예쁘고 풍채도 멋지지 않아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양이 전혀 없을 것이라고 오늘 성경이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말구 위에 오실 때 무슨 화려한 모습으로 오신 겁니까? 흠모할 만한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양팔 벌려 거기에 달리셨을 때 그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옆구리에 창에 찔려서 물과 피를 쏟으신 그 모습을 보고 야, 멋지다, 야, 메시아 아름답다. 여러분, 우리가 존경할 만한 무슨 풍채의 아름다움이 십자가 위에 예수님에게서 발견될 수 있습니까? 메시아가 그렇게 오신다는 거예요. 삼 절을 보세요. 메시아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을 것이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을 겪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지요. 메시아를 그러면서도 가장 아프게 하는 부분은 뭐 머리에 가시관 쓰고 옆구리에 창에 찔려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는 그 부분이 아니라 인간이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라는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본체이신데 감히 멸시할 자격을 갖지 못한 우리 같은 인간이 함부로 메시아를 멸시하고 귀하게 여기지 않고 천히 여길 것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예고하고 있어요. 이 본문의 이런 장면에 대해서 구약학자인 정중호라는 교수님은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는 여호와의 종으로서 사람들이 혐오하는 형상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사람들이 혐오하는 형상이에요. 그 사회에서 완전히 소외되고 추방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물로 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있다는 설명이 이 교수의 설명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 땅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 뭐 쉽게 떠올리면 뭐 대통령이나 뭐 장관님이나 뭐 아니면 도지사님 또는 시장님, 어떤 공공기관의 책임을 맡은 분들, 우리가 그분들을 만나면 감히 함부로 홀대하지 않잖아요. 막대하지 않지 않습니까? 귀하게 대해주지요. 그런데 정작 누구보다도 귀하셔야 할 메시아가 전혀 귀하지 않은 천한 대접을 우리 같은 죄인 인간에게 그런 대접을 받으실 것이라고 말씀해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인물, 멸시와 천대를 온몸으로 받는 그런 사람으로, 즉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천형을 받는 사람으로 사람들 시선에 메시아가 그렇게 보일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메시아가 겪을 고난을 두고 사람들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사 절 중반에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나의 죄, 우리의 모습과는 연관짓지 않고, 아, 저 사람이 십자가에 달린 것은 자기 죄가 있어서인가 보다, 뭔가 하나님께 천벌을 받을 짓을 저질렀나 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겪으실 고난이 우리 죄 때문이 아니라 그분 자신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으시는 것이라고 오해도 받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모습이 메시아를 대하는 사람들의 모습일 것이라고 벌써부터 예언해 놓았어요. 한마디로 메시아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사람들에게 밟히시기 위해, 그러다가 마침내는 죽으시기 위해서 오시는 겁니다. 살기 위해 오시는 것이 아니라 죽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이 멸시를 당하시고 그렇게 주님이 버림을 받고 주님이 그렇게 천대를 받으신 것 때문에 우리가 얻게 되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얻습니까? 오늘 본문 오 절이 그 결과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오 절의 말씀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주님이 창에 찔려서 흘리신 그 보혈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 몸이 만신창이가 되도록 상하신 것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원래는 죄로 인해서 평화 자체를 잃어버린 그런 불안한 인생이었는데 주님이 우리 죄값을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을 회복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내가 채찍에 맞는 고통을 겪어야 마땅한 죄인이었는데 주님께서 대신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 영혼과 우리 몸이 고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즉 여호와의 종으로 오신 분이 대신해서 고초를 당하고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형벌을 받는 모습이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오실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요, 여호와의 종으로서 불평 불만을 터뜨리지 않으시고 그 일을 묵묵히 자신이 감당하셔야 할 일로 여기면서 담담하게 받으셨어요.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본문 육 절 뒷부분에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에게 우리 인류의 죄를, 나의 죄를 덤터기로 덮어 씌워버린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그 일을 만족스럽게 여기면서 담당하게 그것을 받으실 것이라고 십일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이 모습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주님께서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낮추고 또 낮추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대요. 그리고 이 장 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어디까지 복종하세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주님은 자기를 낮추고 또 낮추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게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아날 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이 지옥 같은 고난을 겪으심으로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죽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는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살 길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죽으려고 오신 분이 계셔서 죄악으로 물든 인생들에게 밟히기 위해서 오신 분이 계셔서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최고의 목적이 이 복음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림절 넷째 주일, 대림절 마지막 주일을 맞았습니다. 여러분은 금년 대림절을 보내시면서 어떤 메시아, 어떤 그리스도를 기다리셨는지요? 또 예수님의 오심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대림절 네 주간을 보내셨는지요? 아마도 어린아이들은 이 대림절에, 아마 성탄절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보다 선물을 뿌릴 그 산타클로스를 더 기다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우리에게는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기쁨과 축제의 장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 때문에 질고를 지셔야 했고, 우리가 당할 슬픔을 대신 겪으셔야 했고, 우리가 받을 하나님의 징벌을 대신 받으셔야 했고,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상하셔야 하고 채찍에 맞으시려고 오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축제와 기쁨보다는 우리 주님께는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아픔의 시간으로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죄인들에게는 생명을 주실 주님이 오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기쁨과 감사와 생명의 복이 넘치는 이 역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구원의 성탄을 기다리시면서 주님을 영접하시고 일생 동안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밟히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오시는 주님, 그분은 그렇게 생명을 다 바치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류를 사랑해 주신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직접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 예수님을 영접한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 복된 성탄, 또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질고를 직접 겪어야 하고, 우리가 친히 채찍에 맞아야 하고, 우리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을 겪어야 할 죄인이었는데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우리의 질고를, 우리의 채찍을, 우리의 아픔을 다 감당해 주심으로 우리는 질고에서 벗어나고, 우리는 평화를 회복하고, 우리는 나음을 얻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이 믿음 고백이, 주님을 영접한 신앙이 우리 가정에, 우리 일터에, 그리고 우리 예배당 밖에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하여 저들의 생명까지 살리는 생명 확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